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의 복을 주시면서 악한 영의 올무에 걸리지 않도록 가나안의 이방 민족을 다 물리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신명기 7장 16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이방 백성을 완전히 진멸하지 않고 얼마를 살려두었다가 결국 올무에 걸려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나라가 멸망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면서 올무가 될 이방 여인을 취하지 말 것을 명령하셨지만 솔로몬은 잘 살게 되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열왕기상 11장 1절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그 결과 이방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해서 우상을 숭배하다가 나라가 둘로 나누어 졌습니다. 따라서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당하실 때 기록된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성경은 악한 영의 공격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23장 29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에베소서 6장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악한 영의 시험을 이기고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